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아멘. 성경은 크게 구약과 신약으로 되어 있고요. 총 육십육 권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이 장르로 이렇게 분류를 하면 성경엔 많은 이야기로, 이야기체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시도 있습니다. 그리고 서신서, 편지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야기는 이야기답게 읽어야 돼요. 또 시는 시답게 읽고 또 편지는 편지답게 읽어야 됩니다. 시를 이야기처럼 우리가 읽을 수 없잖아요. 또 이야기를 또 편지와 같은 형식으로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야기는 이야기답게 이야기의 그 주인공이나 또 줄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쭉 우리가 읽어가는 거예요. 또 시는 시인의 어떤 경험과 어떤 이 감정을 우리가 잘 파악해서 그래서 시를 우리가 음미하는 것입니다. 또 서신서는 이 편지는 편지를 쓴 사람의 편지 쓴 이유와 그 동기와 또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우리가 잘 살펴서 시를, 서신서, 편지를 읽을 때 그 내용을 우리가 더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편지입니다. 서신이에요. 바울이 골로새 지역의 주변의 지역 있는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 이 편지는 편지 형식에 의해서 우리가 읽고 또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편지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편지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전해요. 그렇지, 편지는 마음을 전하는 좋은 전달 방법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지금 마음을 먼저 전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무엇입니까? 그 마음은 골로새 교인들을 향한 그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또 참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는 마음이에요. 특별히 골로새서를 쓰게 된 동기는 당시에 여러 가지 이단이나 또 여러 가지 사상에 의해서 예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한 이들에게 예수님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십시오. 그런 이제 말씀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서두에 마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뭐예요? 나의 어떤 이익이나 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편지를 쓰는 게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의 그 신앙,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한 그 신앙을 위해서 어, 내가 지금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나의 마음은 바로 여러분들을 향한 참된 신앙을 갖도록 도와주는 것, 바로 그것이 나의 마음입니다. 라는 것을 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 편지를 통해서 그들이 위로받기를 원한 거예요. 위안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면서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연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디 사랑, 사랑 안에서. 왜냐하면 당시에 그 골로새 교회 안에 여러, 여러 이단들과 또 그 안에 어떤 사람들은 율법을 강조하고 어떤 사람들은 신비주의를 강조하고 또 어떤 사람은 또 천사를 숭배하고 말이죠. 이런 어, 상황 속에서 자신들이 추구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교회 안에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연합이 깨지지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 여러 가지 갈등으로 인해서 혼란이 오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오늘 바울은 사랑 안에서 연합하십시오. 그래서 편지를 쓰는 거예요. 연합하라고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기 위해서는 우리의 참 이해도를 높여야 돼요. 이해심이 많아야 돼요. 다시 말하면 넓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삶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좁은 마음을 가지면, 협착한 마음을 가지면 그러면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 어머니는 자식에 대해서 늘 이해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머니의 마음이 풍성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확실한 이해, 우리가 복음에 대하여 또 예수님에 대해 하나님에 대하여 확실한 이해를 통해서 우리는 더 풍성한 신앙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확실한 이해, 모든 풍성함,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드는 건 뭐냐? 이해심이 많아지는 거예요. 넓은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비밀이세요. 왜 비밀일까요? 아는 자만 알아요. 예수님이 얼마나 귀한 분인지, 얼마나 소중한 분인지를 아는 사람만 안단 말이죠. 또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는 것은 참 신비로운 이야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비밀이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삼 절에 보니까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그랬어요. 바로 오늘 골로새 교인들에게 편지하면서 오늘 이 단락의 핵심 메시지예요. 그게 뭐냐? 예수님이 보화이시다. 예수님이 보화다. 예수님이 최고다. 예수님이면 된다. 다른 거 필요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중심으로 보화이신, 우리의 가장 소중하고 가장 가치 있고 가장 귀하신 바로 유일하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라. 그분은 우리의 보화이시다. 우리가 최고의 좋은 걸 갖고 나면 이 부수적인 것은 하찮게 여겨지는 것처럼 바로 가장 귀한 우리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 중심으로 살면 다른 것들 필요 없다. 율법주의도 문제가 안 되고 신비주의도 문제가 안 되고 또 천사 숭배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을 해라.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골로새 교인들에게 편지하면서 당시의 율법주의나 천사 숭배나 또 여러 가지 그런 영지주의나 이런 이단 사상에 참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 바로 예수님 중심으로 예수님을 보화로 삼고 예수님 중심으로 예수님께 만족하고 예수님을 위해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해야 돼요. 오늘 우리 시대는 물론 바울과 같은 시대와 좀 달라요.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는 신앙생활에 우리가 많은 갈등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이 세상은 물질주의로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 이 무신론과 그러면서 동시에 따라오는 게 뭐예요? 물질주의, 물질. 물질이 최고다. 그래서 돈 이천만 원 받으려고 사람을 전부 살인을 하잖아요. 또 가족을 생명보험을 들어놓고는 가족을 참 살해하고 그 보험금을 타는 세상이 돼버렸어요. 이런 사상이, 이런 문화가 팽배한 이런 상황 속에서 물질이 최고다라는 그 사상이 교회 안에까지 들어왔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신앙생활이란 참 어려운 거예요. 오늘날 또 하나가 뭐냐면 우상, 인간 우상입니다. 인간 우상화를 시켜가지고 세상은 돈을 벌고 사람을 끌어모으고 권력을 쟁취하고 이런 세상이란 말이죠. 이런 세상에서 인간을 우상화하는 이 사상이 교회 안에까지 들어온 거예요. 그 사상을 통해서 이렇게 어, 점점 갈수록 우리 신앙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참다운 신앙, 또 여러 가지 이단 사상, 보수니 진보니 하면서 여러 가지 사상들이 또 교회 안에 들어와가지고 교란을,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우리 안에 여러 가지 갈등을 만들어냅니다. 바울이 사역하던 그런 시대나 오늘날의 시대나 그 양상만 바뀌었지 우리 신앙생활에 여러 가지 갈등의 요소는 여전히 있단 말이죠. 이런 속에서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해답이 뭐예요? 예수님이 보화다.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신앙생활해라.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여러 가지 마음의 신앙의 갈등, 여러 가지 문제를, 신앙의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뭐예요? 예수님 중심이에요. 예수님을 보화로 알고 예수님이면 됩니다. 예수님이면 무슨 다른 운동 필요 없습니다. 다른 어떤 것 프로그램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 그 예수님으로 중심을 삼고 보화로 알고, 그죠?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잘 믿을까? 예수님과 어떻게 하면 함께 할까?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정말 내가 힘을 얻어 살아갈까? 주님과 함께. 여러분, 예수님은 선하시고 의로우시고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분이시잖아요. 우리가 그분으로 만족하면서 그분과 함께 날마다 내 삶을 변화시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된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뭘 위해 살아야 되는지, 뭘 붙잡고 살아야 되는지, 우리의 마음을 어디다 두고 살아야 되는지 아버지 알지 못했던 우리에게 이렇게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께 내 삶의 목표를 두고 마음을 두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우리의 보화 되심을 알고 주님으로 만족하는, 주님으로 날마다 새 힘 얻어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